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이번 2020년도 1학년들 대학생활에서 존경하는 인물을 적어내라고 한 과제를 내준 적이 있어요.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유재석을 존경하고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해서 제출한 것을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교보문고에서 이렇게 책을 쭉 여러 가지를 보다가 유재석 배우기라는 책을 구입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택배 물량이 늘어나서 택배 기사님들이 많이 힘드실 텐데, 제가 태어나서 책 주문을 2020년도와 같이 이렇게 많이 했던 해도 없었던 것 같고, 책도 정말 많이 읽었고 또 필사도 하고 정리도 하고 생각도 많이 하게 했던 정말 엄청난 성장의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요약 정리를 제가 일목요연하게 한 것은 아니지만 저는 책을 읽으면서 밑줄을 그어가면서 책을 읽는데요. 몇 가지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이 유재석 배우기를 쓴 박지종 작가는, 지은이는 대중문화평론가입니다. 네, 그래서 수많은 매체에 기고하고 방송하면서 대중문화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하고 있는 대중문화평론가이자 작가인데요. 7페이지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게 되면 반드시 그 중에 내 스승이 있다 라고 말했다. 네. 이처럼 우리는 내가 접하는 모든 이들에게 배움을 구할 수 있으며 그래야 한다라고 작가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재석에 대해서 인간으로서 배울 점이 매우 많았고 덕분에 나는 가끔 그에 대한 글을 쓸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유재석이 국민 MC로 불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1991년도 제1회 KBS 대학 개그제 장려상을 데뷔를 해서 이제 시작을 했지만 처음에는 그렇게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KBS 코미디 세상만사라는 프로그램의 한 코너인 남편은 배짱이에서 출연하면서 서서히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인물 검색이나 인터넷에 유재석이 수상한 그 상 리스트를 봐도 긴 무명 시절에 정말 춥고 배고팠던 무명 시절을 지나서 얼마나 피나는 노력을 한 연예인이었는지 MC였는지 알만한 그런 부분이었고요. 이제 1991년도부터 2003년까지의 긴 무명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2003년도부터 단 한 해도 거르지 않고 계속해서 수상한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가 어째서 최고의 국민 MC라고 불리는지 말해주는 증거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실제 연예인들도 느끼는 부분이 연예계가 부침이 매우 심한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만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시청률 1위를 하던 프로그램이 갑자기 종영이 되기도 하고 우리 일반인들이 모르는 정말 치열한 경쟁과 그리고 불안 속에서 방송을 살려야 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일하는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연예계에서 수년간 한결같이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은 찬사를 보내 마땅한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유재석의 방송 철학, 리더십, 삶의 방식에 대해서 고찰해보는 것이 이제 당연하다라고 소개를 하면서 유재석은 히딩크나 이건희와 다름없는 존재라고 <laughs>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 중간쯤에도 나오는 내용이긴 한데 유재석 씨가 책을 굉장히 많이 읽고 늘 어딜 가나 책을 가지고 다니면서 책에서 얻은 어떤 좋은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방송과 접목해서 창의적으로 또 계속 노력하고 생각하는 그런 MC더라고요. 그래서 유재석은 많은 동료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연예인이다. 아마 학교를 다니거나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동료들로부터 최고라고 칭호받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 것이다 라고 소개하면서 가끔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다. 내 주변의 평가에 대해서는 신경을 잘 안 쓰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의 평가에는 민감한 사람들 말이다. 이들은 어쩌면 내 주변을 만족시키는 것보다 나와 거리가 있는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것이 더 쉽다는 것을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회사에 다니다 보면 결과는 좋지만 과정이 좋지 않거나 인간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많은 동료들로부터 뒷담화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저자는 얘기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과가 좋기 때문에 밖에서는 칭찬을 받는다. 하지만 정작 같은 일을 하는 동료들은 비난하거나 상종 못할 사람이라며 피한다. 원래 좀 먼 사람들은 성과만 보고 가까운 사람들은 성과를 넘어 사람과 그 과정도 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다는 것은 정말 어렵고 힘들고 따라서 가치가 있는 일이다라고 저는 이 말이 무척 와닿았습니다. 유재석은 동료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존경과 감탄을 보내는 인물이다. 그가 결과와 과정 둘 다에서 훌륭하다는 것을 유추할 대목이 참 많이 있다라고 하면서 소개를 하는데요. 기부도 많이 하고 모르게 봉사도 많이 하고 네, 존경스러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유재석 씨는 말을 잘하기보다는 당연히 말을 잘 해야 되겠죠. MC니까. 그렇지만 굉장히 경청을 잘하는 MC, 남을 배려하고 겸손한 MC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왔어요. 그가 성공할 수 있었던 근본이 바로 말인데 말하기 능력이 없었다면 유재석은 국민 MC가 되지 못했을 것이다. 작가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또 밑줄을 긋고 와닿았던 내용 중에 상대를 소통의 장으로 끌고 오는 데 있어서 유재석은 남들보다 뛰어난 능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는 상대를 말하게 하는 재주를 지니고 있다. 이것이 그가 오랫동안 토크쇼를 진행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다. 유재석은 자연스럽게 상대방 스스로 말을 하도록 만드는 스타일이고 또 강호동 씨를 비교해서 이제 설명을 했는데 강호동은 적극적으로 상대로부터 말을 끄집어내는 스타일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반응을 잘하는 MC죠. 유재석은 리액션. 유재석은 듣는 동안 최대한 많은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유명하다. 일반적으로 이것을 리액션이라고 부르는데 리액션은 연예인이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리액션 해주지 않으면 아무리 재밌는 말도 묻혀버리기 십상이니까 가끔 예능을 하는 연예인들이 방송에서 내 말 왜 안 받아주느냐고 하소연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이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리액션은 내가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습니다 라는 신호죠. 그래서 신나서 또 얘기를 할 수 있도록 예를 들면 아, 네, 그렇군요. 이렇게 유재석은 상대방이 말할 때 적극적인 또 추임새를 넣어서 진행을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는 상대의 대화가 혼자 놀게 놔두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나 어제 길 가다가 우연히 친구를 만났어. 친구 만났어? 대박. 나 되게 신났었다. 당근이지. 완전 신났겠다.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이제 바디랭귀지라고 해서 대화는 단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대화는 온몸으로 하는 커뮤니케이션이다 라고 유재석을 보면 표정, 손짓, 자세 등 모든 것이 나는 당신과 대화하고 있고 그것이 즐겁습니다를 표현하고 있다. 심지어 상대가 허망한 얘기를 할 때는 유재석 특유의 깐죽거리는 <laughs> 네, 재미있는 표현을 썼네요. 깐죽거리는 표정을 보이는 방식으로 대화에 집중하고 있음을 상대에게 주지시킨다. 또 읽었던 내용 중에서 깊이 와닿았던 것 중에 하나가 추임새를 넣거나 뒷말을 반복하거나 뒷말을 반복한 것, 상대가 한 말을 다시 한번 뒷말을 반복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몸을 사용해서 즉시 대화가 훨씬 더 수월하게 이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이런 내용. 근데 저는 좋은 내용들이 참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서 무한도전 멤버들은요, 카메라가 돌고 있을 때 쉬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대요. 너무 힘들어서 당장 쓰러질 판국인데도 그들은 쉬지 않고 웃음을 만들어낸다. 이유는 단순하다. 카메라가 도는데 어떻게 쉬고 있느냐는 것이다. 그렇게 그들은 미친 듯이 촬영을 이어간다. 이것을 가르친 것이 바로 유재석이다. 유재석은 카메라가 돌고 있을 때는 절대 쉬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것은 제작진에 대한 그의 배려이기도 하고 그가 제대로 일을 하기 위해서 하는 자기 관리이기도 하다. 방송인으로서 카메라가 돌고 있는 동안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웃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방송인 유재석이 보여주는 가장 멋진 모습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 부분도 감동적이었었고, 책 안에 참 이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그런 부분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듣는 것을 참 잘하고 배려하는 MC, 그리고 함께 출연하는 출연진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부분, 그리고 후배들을 늘 챙기고 한 번이라도 더 카메라에 잡힐 수 있도록 배려하고 후배들이 무안하지 않게 실수를 해도 덮어주려고 노력하는 이런 부분들이 무척 인간적이고 참 존경받을 만한 국민 MC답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재석은요, 술을 마시지 않는데요. 지금 이제 제가 읽었던 부분 중에서 무명 시절이 굉장히 길었고 정말 힘들게 쌓아 올린 그런 모든 것들이 술을 마시거나 실수 한 번으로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자기 관리가 정말 철저한 사생활의 어떤 자기 관리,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오지 않도록 그런 자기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하는 MC인 것 같고, 자신의 성공을 지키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흐트러진 모습을 안 보이려고 노력하고 늘 책을 읽고 노력하고 생각하고 이런 본받을 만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책의 91페이지에 보면은요, 나이트클럽 이야기도 해볼 필요가 있다. 압구정 날라리라는 노래를 살펴보면 그가 클럽 같은 곳에 놀러 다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하지만 성공한 이후에는 그런 곳에 가지 않고 있다. 그리고 그 앞쪽의 내용에 유재석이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자, 그런데 성공한 다음에 그런 곳에 가지 않는데 자신의 성공을 지키고 싶기 때문이다. 이런 지독한 그의 자기관리는 집과 촬영장, 헬스장밖에 모르는 행동 패턴을 만들어낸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그는 구설수에 오를 일도 없고 자신이 쌓아올린 것을 한꺼번에 무너뜨릴 일도 없어졌다. 나는 절대 실수하지 않아 라고 자기를 과대평가하며 믿기보다는 아예 실수할 만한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는 그의 방식은 마치 수도승의 그것과도 같다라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유재석의 이런 사생활 관리는 100% 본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라고 작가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일과 집과 운동만을 반복하는 그의 사생활을 무작정 따라했다가는 심각한 부작용을 느낄 수 있다고 보기 <laughs> 때문이다. 이런 금욕적인 생활은 사람에 따라서 상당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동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때로는 대인관계에 어떤 장애를 유발할 수도 있고, 따라서 유재석과 같은 형태의 엄격한 사생활 관리는 함부로 따라하기에 바람직하지 <laughs> 않다라고 이제 작가는 이야기하지만, 자기관리는 무척 중요하죠. 그리고 성공하면 할수록 더 마음껏 즐기려 들지 않고 더 조심하려는 그의 자세는 모든 이들을 본받아도 좋고 또 반드시 해야 할 자기관리 방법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위치에 있을 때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은 남이 아닌 자기 자신이다라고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오래된 얘긴데 여러분들도 이런 글 읽어보셨을 거예요. 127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네티즌의 할머니께서 서울에 올라왔다가 길을 잃어버렸다. 길거리에 앉아 다리를 주무르며 쉬고 계셨는데 어떤 모자 쓴 남자가 다가와서 할머니 괜찮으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짐을 좀 들어드려도 될까요? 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 남자는 외할머니의 짐을 들어주고 메모지에 적힌 주소를 보더니 여기가 너무 멀어서 걸어서는 못 가세요. 택시 잡아드릴게요. 택시 타고 가세요. 라고 말하고는 택시를 잡아주고 기사에게 택시비까지 쥐어주면서 기사님 잘 모셔주시고요. 기사님도 수고하세요. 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때 택시기사가 유재석을 알아보고 반가워하는 바람에 할머니께서 자신을 도와준 남자가 유재석인 것을 알았다는 이야기가 있다. 이제 이게 2010년 12월 21일 기사 스포츠 경향에 나왔던 내용을 작가가 책에 실었어요. 실었는데 이런 일화를 보면 유재석이 카메라가 돌아가지 않는 일상생활 중에서도 어르신을 공경하고 남을 도우려 하는 모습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것은 성공했으니 돈이나 많이 내겠다는 선행과는 많이 다르다. 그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아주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다. 때로 이런 선행은 대규모의 금전적 선행보다 훨씬 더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곤 한다.
저는 이 부분이 무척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자신이 한 일 중에서 가장 뿌듯한 일을 적어내라 라고 했을 때 할머니의 무거운 짐을 들어드렸었던 그런 이제 내용을 적었던 학생도 있었고, 아주 착한 일들을 많이 한 사례들을 여러분들이 적어낸 것을 제가 읽었을 때 참 따뜻하고 이렇게 착한 학생들이구나, 이제 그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유재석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참 살면서 따뜻한 사람, 그리고 남을 배려하고 겸손한 삶을 사는 사람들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따뜻하고 아름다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 더 예쁜 따뜻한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유재석 배우다를 읽고 유재석의 성실함 그리고 능력과 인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책으로 읽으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 유재석이 강주에서 이제 말했던 게 있었는데요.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유재석 씨가 하는데, 여러분들이 의지가 아무리 많아도 체력이 따라주지 않으면 꿈을 이루는데 걸림돌이 되니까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네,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페이지 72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요. 이게 드라마 미생에서 체력에 대해 말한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소개했어요. 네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체력을 먼저 길러라. 네가 종종 후반에 무너지는 이유, 데미지를 입은 후에 회복이 더딘 이유, 실수한 후에 복구가 더딘 이유, 다 체력의 한계 때문이야. 체력이 약하면 빨리 편안함을 찾게 되고, 그러면 인내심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 피로감을 견디지 못하면 승부 따위는 상관없는 지경에 이르지. 이기고 싶다면 네 고민을 충분히 견뎌줄 몸을 먼저 만들어.
정신력은 체력의 보호 없이는 구호밖에 안 돼. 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유재석 씨가 체력을 길렀대요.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체력을 길렀답니다. 우리도 체력을 길러야 한다. 우리의 일을 잘 해내기 위해서 체력은 자기 관리의 가장 첫걸음이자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유재석 배우기. 저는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2020년도에 참 많은 책들을 서점에 가서도 보고 인터넷 서점에서도 보고 많이 샀고 많이 읽었고 그렇게 했는데요. 아무튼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준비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과 좋은 책 내용 나눌 것이고요. 건강하시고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